네, 안녕하십니까, 권민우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할 일은 바로 브롤스타즈인데, 이번엔 제가 벌써 육백 개나 됐고 제 캐릭터가 두 개 늘었어요. 제시랑 엘프리모. 근데 그게 끝입니다. 뉴칼 거의 공개됐는데, 오, 일단은 간단히 한번 하이스트 해보겠습니다. 아니, 이거 브롤스타즈 엘프리모 쓰는 이유는 유명해서. 자, 빨리 가겠습니다. 이거 때려 때려 야 때려 야 때려 야 때려 야 친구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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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, 친구들. 필사 게이지가 다 찼습니다. 가운데로 우. 예, 이겼다. 아, 아, 왜 걔가 다 생각나, 제시가. 난 진짜 이해를 안 간다, 이게 이해를. 한번 뭐 아니면 도 솔로 해보겠습니다. 역시 뭐 아니면 도, 뭐 아니면 도. 진짜 빡세 게임이죠. 셧다운. 굳이 안 가도 돼요, 여기. 어? 이렇게 잘 피해주면 돼요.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, 뭐 콜트는. 이렇게 하고. 아, 잠깐만, 와이파이.
이거 와이파이. 와이파이 왜 안 돼, 이거. 저기, 아씨, 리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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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코.
Sin dolor no hay gloria.
아씨, 몰라. 아. 우리 둘이 싸워서 그냥 죽었어요. 상관없어. 삼 위야, 삼 위. 삼 위 괜찮아. 삼 위 괜찮아. 음, 괜찮아. 잘했어, 민기야. 잘했어, 민기야. 너는 할 만큼 했어. 이번에는 한번 지옥까지 하죠. 근데 오늘 뉴스에는 못 떴을라나? 어, 진짜? 이거 안 읽어주셔도 돼요. 그냥 넘기셔도 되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지금은 인도네시아 시, 제가 인도네시아에 살고 있으니까 인도네시아 시간으로 일곱 시 삼십팔 분쯤 됐어요. 자, 가운데로. 이거 너무 치열한 싸움. 오케이. 야, 임마. 더 있어. 너 받아, 받아, 받아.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야, 감히 어디 도망가. 어딜 도망가려고. 이리와, 이리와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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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니타랑 같이 있죠? 니타 쫄아서 도망가죠, 지금. 쫄아서, 쫄아서, 쫄아서. 돌아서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진짜. 아, 띵따. 괜찮아. 삼 위, 삼 위, 삼, 삼 위, 삼 위는 괜찮아. 삼 위 괜찮아, 삼 위 괜찮아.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. 이번 잼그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잼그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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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
야, 너 어디다 너 움직이구나. 좀 우리가 좀 늦었어요. 안 돼, 안 돼, 나 죽으면 안 돼. 보잉. 마, 내가 임마, 어? 어, 프리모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콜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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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트. 야, 나 좀 살려주라. 나만 살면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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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이겼다. 오, 아슬아슬하게 이겼네요. 나플레요. 이 불녀석, 오 마리아, 오 마리아, 오 마리아. 그러면 다시 한번 우승할 때까지 셧다운 하겠습니다. 슛 솔로고요. 지금 바로 솔로인가? 듀오인가? 일단 저도, 저도 잘 몰라요. 음. 설마 너 가니? 아, 너 가니? 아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무도 안 오는데? 그 엘프리모 빼고는? 싸우지 말 것. 일단은 어디 왔습니다. 주스가 엉 누가 먹었네. 음. 오케이. 그, 이게 엘프리모다 임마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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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헷, 우승했다요. 이게 바로 엘프리모 글라티. 이게 바로 엘프리모입니다. 엘프리모가 뭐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. 일단 무료고요. 육백칠십오. 이건 팔백 특별 이벤트. 구백오십 원이면 십. 이벤트 티켓 열 개. 그리고 이거 하고 사천 개 하면 다이아 메가 상자 받네. 또 메가 상자. 이건 또 메가 상자, 또 메가 상자, 또 대형 메가 상자, 메가 상자. 이거 어디까지 있어? 만 사천오백까지 있습니다. 이번엔 이거 듀오도 이길 때까지 하겠습니다. 너 거기 해. 어이 골트. 너 거기 해. 나 여기 할게. Thank you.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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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야, 원수로 갚아다오. 원수로 갚아다오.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안 돼! 미안해. 나 또 죽었어. 내 저기 밑에. 오, 잘했어, 잘했어. 야, 너 바보냐? 왜 안 가고 그래, 임마. 복수를 해주게. 복수를 했도다. 남은 팀이 아직 네 개밖에. 여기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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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아, 이 녀석아, 너 왜 죽어 임마. 어, 싫다. 제발 불, 파트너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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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아니면 엘프리모. 그리고 니타 좋아, 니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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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타. 파트너 니타, 불. 아니면 엘프리모. 엘프리모 파트너 든 적 있어요, 진짜요. 제발, 제발, 가요. 어, 불. 좋아, 좋아, 좋아. 뭐? 쭉. 따나나나나. 안 돼! 아! 또 삼이네. 그래. 인정해줄게. 인정해줄게! 아. 마음에 안, 아, 진짜. 음. 진짜. 왜 안 돼, 이거. 아, 되네. 아씨, 저기 상자 있잖아, 임마. 이 사람도 바보 아니에요? 도망치마, 임마. 도망치마, 임마. 우리 망했어. 우리 망했어. 우리 망했어. 안돼. 우리 망했어. 나네. 나 다시 솔로로 할 거다. 솔로. 솔로 한 번만 일 등 되고 여기서 끝내겠으면 몇 분이고요? 십오 분짜리네. 엄마. 엄마. 꿀티야, 나 저기 안 갈 거지. 이건 내가 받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녕, 잘 먹었어. 난 갈게요. 이 근처에 불 있다, 불. 어, 불? 저 어디 가니? 자기야, 저 좀 살려주세요. 응? 아씨, 오 퍼센트. 어, 뭐야? 잠깐만, 잠깐만요. 이 충전기를 꺼내야 돼가지고. 그리고 내 충전기 이거 있긴 하냐? 야, 야, 솔직히 이거 충전기가 없니? 야.